내 차가 오나타냐고. 한문 선생 차는 폰이래요, 폰. 아이고, 우리 은명이가 애들 대학 아주 잘 보내줘요. 그 이니셜 떠다 주면 진짜로 다 합격한다디. 네 누나도 그렇게 간 거야. 아이고, 그냥 떠다 준 것도 아니고 이걸 떼어다가 팔았답니다. 어머니, 이거 지금 보통 사태가 아니에요. 지금 교장 선생님 차가 그냥 텔라가 됐다고. 제가 교편을 잡은 게 20년인데, 아니 스승차를 오나타로 만들어버리는 놈은 양은명이가 처음이에요. 얘는 일하러 오는 것 같아요, 학교를. 손재주가 그렇게 좋대요. 이 10장짜리 회수권을 11장으로 만들어주고 50원을 벌어간다디요. 복도에서 동전 따먹이 이 뻑 소리만 나면 양은명이래요. 아니 학교가 업장이에요? 지 하우스래요? 아, 지가 선생이야 뭐야? 왜 애가 학교에서 일당을 벌어가지? 딸 농사만 잘 지으시고 아들 농사는 손 놓으신 거죠? 애가 어떤 애들이랑 어울려 댕기는지는 아세요?